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벨의 제사를 보게 되면 수동적 믿음과 능동적 믿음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본문 창세기 사 장 칠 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고 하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이유를 가인의 마음에 있는 죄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가인의 제사는 형식적, 조건적 제사였습니다. 신을 믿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고 있지만 제물을 드리는 목적은 더 많은 제물을 얻기 위해 조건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점점 더 많아지게 하시는데 자신의 제사는 항상 그대로입니다. 가인은 자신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마다 손해가 난다는 악한 생각으로 마음이 가득 찬 것입니다. 우리는 입술로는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지만 현실에서는 가인처럼 내게 있는 것은 내 것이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으면 드리는 것만큼 내 것이 손해나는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꼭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으신 것은 내 재물을 받지 않으시는 것이고 내가 믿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벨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지만 가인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수동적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면 자신이 하겠다는 것입니다. 능동적 믿음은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가인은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벨은 일 년에 몇 번 드렸을까요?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입니다. 양의 원어적 째온의 뜻은 집합명사로 양이나 염소들의 떼, 가축 떼로 양들입니다. 양들. 양의 원어를 보면 그렇단 말입니다. 양이나 염소들의 떼, 가축 떼로 양들을 말합니다. 째온의 뜻, 째옷. 보통 동물들은 일 년 후면 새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벨이 일 년에 한 번씩 제사를 모아 드렸다면 모든 양들의 첫 새끼를 드릴 수 없습니다. 아벨이 양의 첫 새끼들을 제사로 드리려면 일 년에 수차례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드리는 가인과 양들이 모든 첫 번째 낳는 새끼를 드리는 아벨과 누구의 재산의 손해가 크겠습니까? 당연히 아벨의 재산상 손해가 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면 자신이 하겠다는 사람은 조건적이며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벨과 같은 제사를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능동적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백 개가 넘는 저축은행이 퇴출되어 있는 가운데서도 사람들은 왜 저축은행에 저축을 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돈을 은행보다 더 관리를 잘해 돈을 벌어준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지난달 사월 이십사일 노인 이천사백구십육 명이 백구십사억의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모씨 등 열한 명이 짜고 일곱 개 사업에 투자하면 백 배, 천 배 주가가 올라간다고 속여 노인들을 상대로 투자자를 모았는데 노후 자금 등이 절실한 노인 이천사백구십육 명이 너도 나도 숨겨둔 돈과 또 빌려서 투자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속고 있습니까? 자신들은 노력하지 않아도 백 배, 천 배 돈을 벌어준다고 하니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믿음의 원어는 피스티스로 뜻을 보면 믿는다, 신뢰한다, 맡긴다, 의지한다, 충성한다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믿음이란 단순한 어떤 지식을 듣고 그 지식만 믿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신뢰와 맡김과 순종에 수반되는 것입니다.
아벨의 행동을 사람들의 생각으로 계산해 보면 분명히 가인보다 손해가 나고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으면 백 퍼센트 손해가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벨이 가장 건강하고 많은 새끼를 낳을 수 있는 양들을 하나님께 드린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드린다는 말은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맡긴다는 말을 잘못 해석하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나 마음의 마지막 부분, 부분인 충성과 연결하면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 내가 나를 쓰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도록 드린다는 말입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드린다는 말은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 퍼센트 순종하겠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 혼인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하는 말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물을 담은 돌 항아리 여섯에 물을 아구까지 채우라 하고 하인들이 물을 채우자 이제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말합니다. 하인들은 분명히 항아리에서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었는데 연회장이 받은 것은 포도주였습니다. 하인들이 자신들의 생각대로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토를 달거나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포도주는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믿음의 비밀을 말하자면 오늘 교인들은 가인과 같은 예배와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십만 원 드리고 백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아벨이 하나님께 양들의 새끼들로 제사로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양들을 백 배, 천 배로 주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벨이 드린 양들은 아벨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무엇을 보시고 무엇을 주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에게 보신 것은 자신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신 것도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지혜, 건강, 평안, 기쁨, 확신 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지혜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건강으로 재물이 점점 더 많아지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기를 원하시는 믿음은 신뢰와 헌신과 순종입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창세기 이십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믿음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보여준 것을 기록하고 있으며 오늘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보여준 것 같이 우리 믿음을 보여달라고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신을 맡기고 순종하는 준비가 되어 있으면 능동적 믿음은 자동적으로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복은 지혜이며 이 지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이 되어지는 자녀들에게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늘 깨어지기 쉽고 이지러지기 쉬운 질그릇과도 같은 우리들을 날마다 가르치시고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교훈과 율례가 우리 생애의 지표가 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으로 성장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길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